집 사야 하는데 대출 한도가 부족하신 분들은 딱 일 분만 집중하세요. Let's go! 오늘 소개해드리는 신축빌라는 총 여섯 개 동 사십팔 세대로 이루어진 일산 동구 풍동의 신축빌라 분양 현장입니다. 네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그리고 거실에 팬트리룸까지 연결되는 넓은 평수의 신축빌라인데요. 각 방마다 들어가 있는 드레스룸과 붙박이장은 수납 공간의 끝판왕이라고 부르는 빌라로도 유명합니다. 그리고 대출 한도 역시 아파트와 비교해봤을 때 조금 더 여유가 있는 편인데요. 지난 이십팔 일에 시행된 부동산 담보대출 내용을 살펴보면 대출의 한도가 최대 육억 원으로 제한이 되었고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엘티브이 한도가 칠십 퍼센트로 축소가 된다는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개해드리는 풍동 신축빌라는 기존의 대출 한도와 비교해 봤을 때 큰 변화는 없다고 하는데요. 생애 최초 주택 구입자 분들이라면 기준층을 기준으로 했을 때 실입주금 일억 삼, 사천 정도부터 맞춰볼 수 있고요. 복층은 일억 칠천에서 일억 팔천 정도부터 대출의 상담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비슷한 면적이지만 세대마다 구조와 인테리어의 차이가 있고요. 무엇보다 대출 한도에서도 조금씩 차이가 있기 때문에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일산에서 또는 파주에서 대출에 여유가 있는 신축 빌라를 찾는 분들은 내 예산에 맞는 빌라들만 모아서 한 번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바로 여기로 연락하셔서 안내를 받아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끝!